신앙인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될 네 가지를 나눴습니다. 첫 번째, 거룩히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. 우리는 단순히 돈이나 시간의 일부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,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삶 전부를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. 또 두 번째는 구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을 부활신앙을 믿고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무교절을 지키며 누룩을 제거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안에 어떠한 누룩이 있습니까? 우리 안에 무엇이 부패하고 있고 어떤 것이 죄를 낳고 있습니까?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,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것들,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앞에 회개하며 누룩을 제거할 수 있길 바랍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우리가 물려줘야 될 것은 신앙인 줄 믿습니다. 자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스펙이 아니에요. 돈이 아니에요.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을 아는 것, 하나님을 믿는 것, 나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는 것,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세상의 부귀영화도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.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오직 십자가입니다. 우리의 후손에게 부활의 신앙을 물려줄 수 있길 원합니다.